안녕하세요. 확실한 행복과 미래를 설계하는 소소한보험입니다. 정말 오랜만입니다. 요새 여성보험에 대한 문의가 정말 많은데요. 특히나 건강한 사십 대 여성이라면 꼭 추천드리고 싶은 보험이 있어서 오늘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바로 A보험사의 십 년 건강고지형 여성보험인데요. 건강고지를 보통 오 년 고지하는데 십 년 고지형으로 늘려서 대신 보험료를 조금 더 저렴하게 절감을 받으실 수 있는 보험입니다. 자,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여성보험이기 때문에 아쉽게도 남성분들은 준비를 할 수가 없고요. 자, 일반 고지형 건강보험과는 어떤 부분이 다를까요? 바로 가장 중요한 보험료가 정말 차이가 많이 납니다. 자, 동일하게 A보험사 기준으로 오 년 고지형과 십 년 고지형 보험료를 비교를 해볼 건데요. 최근에 상담했던 사십팔 세 마트 직원 여성분의 기준으로 좀 비교를 해드릴게요. 자, 오 년 고지형으로는 십구만 천 원대가 나왔고요. 십 년 고지형으로는 십이만 팔천 원대가 나왔습니다. 자, 한 달에 육만 원대나 차이가 난다는 건데요. 비갱신 기준입니다. 이거를 이십 년 동안 차액으로 계산을 해보면 약 천오백만 원대의 보험료 차이가 나오게 됩니다. 너무 어마어마한 차이가 나는데요. 그렇다면 이 보험은 어떻게 준비하실 수 있을까요? 일단 오 년 고지형의 고지사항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되는데요. 오 년 내에 건강사항을 꼼꼼하게 고지해서 가입하는 게 일반적인 건강보험의 예시입니다. 그런데 십 년 고지형은 오 년 고지형에서 사 번과 오 번, 자, 오 년 내 수술 입원을 했는지, 오 년 내 중대질환으로 치료나 진단을 받았는지, 이 부분을 십 년으로 늘려서 고지를 하시면 됩니다. 자, 이 부분을 통과하시면 되는데 아쉽게 오 년은 넘었지만 십 년은 안 되신 분들이 있으실 수가 있어요. 하지만 걱정하지 마세요. 오 년이 넘었다면 육 년, 칠 년, 팔 년, 구 년 이렇게 고지형을 선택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또한 오 년, 육 년, 칠 년, 팔 년, 구 년으로 고지를 했을 경우 보험을 가입하고 일 년 동안 아프시지 않았다면, 그 사 번, 오 번에 해당하는 사항으로 아프시지 않았다면 일 년마다 고지가 전환이 되고요. 무사고 전환이라고 하거든요. 이렇게 전환이 돼서 보험료를 할인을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최대 십 년까지 가능하세요. 자, 예를 들어 오 년 고지형으로 가입을 했는데 가입 후에 일 년 동안 사 번, 오 번 수술, 입원, 중대질환 관련된 질병으로 사고 없이 지나갔다면 육 년 고지형으로 전환이 돼서 보험료가 할인이 됩니다. 그 이후에도 칠 년으로 전환되고 그 이후에도 팔 년으로 전환이 되고, 그렇기 때문에 정말 나는 너무 건강하다 하시는 분들이 합리적으로 보험료를 가성비 있게 준비하실 수 있는 플랜이기 때문에 손해를 보는 일은 없으셔야 됩니다. 또한 여성보험이기 때문에 출산이나 육아휴직 시에는 일 년 동안 보험료 납입을 유예할 수 있는 납입 유예 기능도 있고요. 이 보험에서 정말 추천드리고 싶은 세 가지 내용을 짚어드리려고 합니다. 자, 첫 번째는 표적항암 치료비와 카티항암 치료비인데, 요거 요즘에 특약 선택 많이 하시잖아요. 그런데 대부분의 보험사는 십 년 갱신형으로 가입이 가능하시거든요. 근데 이 여성보험에서는 비갱신으로 준비하실 수가 있어요. 특히나 비갱신에 고지를 몇 년을 하느냐에 따라서 보험료 할인까지 같이 들어갑니다. 자, 비갱신으로 표적항암 치료비, 카티항암 치료비를 준비하실 수 있는 게 제 첫 번째 포인트고요. 주로 보니까 제 주위에 계신 분들이 생식기암일 때 표적항암 치료를 보통 많이 받으시는데, 제가 앞서 보여드렸던 제안서대로 하면, 자, 유방암 진단 시 삼천만 원, 표적항암 치료 시 칠천만 원, 그리고 자, 일반항암 치료비 천만 원 해서 총 일억 천만 원, 유방암 치료 시 보장되는 금액이 일억 천만 원이 되는 겁니다. 물론 갱신형으로만 들어가는 특약도 있습니다. 그 점 참고해 주시고요. 자, 두 번째, 여성통합 암진단비라고 해서 암을 열한 가지 부위로 나뉘어서 각각 보장을 합니다. 삼천만 원씩 열한 번을 보장을 받으실 수가 있고요. 여기에다가 갑상선은 그 관련 질환에 대해서 추가 보장을 받으실 수가 있는데, 유사암으로 갑상선암, 기타 피부암, 제자리암, 경계성 종양은 육백만 원을 보장을 받으시는데요. 중기, 일반 갑상선암이라고 하면 천만 원이 더 지급이 되고, 말기, 중증, 이런 갑상선암이라고 하면 천만 원이 더 지급이 됩니다. 그러니까 초기 갑상선암에 육백만 원, 일반 갑상선암이면 천만 원 더해서 천육백만 원, 중증 갑상선암이라고 하면 천만 원 더해서 총 합산 이천육백만 원까지 지급을 받을 수 있는 플랜이고요. 그리고 세 번째는 전이암 진단비인데요. 특정 전이암으로 진단 시에는 천만 원, 림프절 전이 시에는 천만 원, 각각 천만 원을 보장을 받으시게 되는데, 제 주위 보면 여성분들이 갑상선암이나 유방암 진단을 받으시는 경우가 많으시거든요. 근데 대부분 그러한 경우에 림프절 전이가 같이 발견이 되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그렇다면 유방암일 경우에는 유방암 진단비 삼천만 원에 림프절 전이 천만 원에서 사천만 원이 지급이 되시는 거고, 갑상선암의 경우에는 뭐 초기 일반 중증에 따라서 최대 이천육백만 원까지 진단비 받고 림프절 전이 시에는 천만 원 더 해서 최대 삼천육백만 원까지 보장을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저는 정말 이 보험이 보장이 정말 꼼꼼하게 들어가면서도 합리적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최대 육십 세까지 준비를 하실 수가 있고요. 자, 십 년 동안 건강하셨던 분들이 오 년 고지형 일반 가입형으로 자, 준비를 해서 손해보는 일은 없어야겠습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해서 여성보험에 대해서 안내를 해드렸는데 남성분들은 어떡할까요? <laughs> 걱정하지 마세요. 자, 비보험사에 남녀 구분 없는 십 년 고지형 상품도 있습니다. 다만 여성의 경우에는 이 보험이 더 유리하기 때문에 오늘 이렇게 여성보험을 소개를 해드렸고요. 다음 시간에 비보험사의 상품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험에 대해서 문의사항이 있는 분들은 언제든지 저희 카카오톡 소소한보험 문의를 주세요. 오늘도 감사합니다.
본 광고는 광고 심의 기준을 준수하였으며 유효기간은 심의일로부터 일 년입니다.